레드입니다.
네, 이제 2편 가보겠습니다. 아, 이게 눈블럭 어딨죠? 여기 있죠? 이 눈블럭이, 잠깐만요.
제 거 어디 있어요?
여기 일로 와봐요.
네, 왔어요. 아.
나중에 여기서 저 눈이 완전 많죠?
와.
좀 <laughs> 얘가, 이거 좀 얘가, 잠깐 조용히 해봐요.
어? 저 눈사람 아니에요? 저희 진짜 눈사람은 설치.
여기서 제가요, 블루한테요, 그냥 눈을 깔아놓으라고 했는데 걔가 귀찮다면서 뭐 했는 줄 알아요? 어?
저거 설치했구나. 어? 어디 가셨대?
아씨, 아파.
혹시,
저렇게 설치하는 건데, 일로 와봐요. 일단 여기에는요, 빛나는 황금 사과는 찾으면 눈 60개!
네. 네.
무려!
어디 있는데요?
눈, 아, 저 상자가 있어요, 저 안에. 그리고 황금 사과는 45개, 그냥 황금 사과. 거미눈은 상대 50점을 감점하는 겁니다.
네?
그리고 먹물은, 응?
거민, 아.
잠깐만, 9, 1, 응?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잠깐만요.
밸런스 붕괴 아닌가요?
<laughs> 이거 1000만이잖아. 그냥 이렇게 합시다. 거미눈은요, 없는 거야. 거미눈은 없는 거야. 아, 먹물은 없는 거야. 알겠죠?
네.
그렇게 나중에 여기서 찾은 걸 넣어놓는 건데요. 이 눈블럭이 몇 개냐? 일단 일로 와시죠. 좀 다 상점이 있습니다. 눈 10개로, 무려 눈 10개로 다이아 모자 1개. 35개로 1개, 또 24개로 1개, 7개로 1개고요. 다이아 검문 15개, 눈 100개로, 100개를 넣으면요, 랜덤 아이템이 뽑을 수 있어요. 일반이고요. 거기서 400개를, 아, 일로 와요. 400개를, 아, 잠깐, 렉 걸렸다.
왔잖아요.
400개를 더하면요, 고급을 뽑을 수 있는데, 고급도 있고요. 그리고 인챈트 병은 눈 90개를 넣으면 무한대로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냥.
눈블럭.
그리고 눈블럭은 눈 50, 잠깐만.
왜요?
아까 3개 받았죠?
네.
그럼 150, 잠깐만. 한 개다, 잠깐만.
잠깐만요.
야, 잠깐만. <laughs> 야, 잠깐만, 이거.
4개인데요?
200개. 안 해? 아, 장난이고요. 아, 씨, 잠깐만, 이거 어떡하지? 아, 어떡하지? 아, 레이스 스타트. 아, 망했어.
어디 있는데요, 상자가? 예? 거기 있었구나.
뭐지? 아니에요. 이건 redstone 횃불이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 나중에 벌칙 중 하나가 노래 부르기를 해야 된다는 그런, 일단,
아니, 일단은 빨라. 어디로 와야 돼요?
일로 오시죠. 저한테 오세요.
왔잖아요. 바로 옆에 있는데.
자, 일단 눈을 캘 수도 있고, 상자 안에 있는 걸 꺼낼 수도 있습니다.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어디 있는데요?
오키도키?
눈을 어디 이렇게 해요? 오, 깜짝. 저 앉으세요?
여기 넣어놓을게요.
어디 있는 눈을 이렇게 해요? 저기 있는 눈?
저기요. 네. 일단 일로 오세요.
캐도 되는 거예요? 저기 있는 눈?
네. 캐도 되고, 여기에요. 자, 일단 먼저 10초 먼저
상자가 저기 눈 안에 있죠? 눈 근처.
네, 먼저 일단 먼저 출발해서 10초 동안. 아, 페널티야, 이게.
출발했어요.
네, 1, 2, 3, 4, 5, 6, 7, 8, 9, 10, 네.
저기 있는 눈덩어리들 먹어도 되는 거예요?
아, 이게 진짜 문제라니까? 아, 진짜. 이거 상자를 잘 봐야 돼.
근데 얘들 저희 안 때리죠?
네. 야, 이거 눈을 캐? 아씨. 와, 왜 렉이 걸리는지 알았네, 이제. 그치요?
뭔가, 오, 저, 상자다.
아, 거미눈 얻었어!
오!
씨.
게이득 눈덩이 얻었어.
하지만, 황금사과 2개. 오, 눈덩이 7개.
너 왜 이렇게 상자 여는 소리가 잘, 오씨, 눈덩이 개 많다, 여기.
먹어도 돼요? 거기 있는 거? 와, 19개 들어가 있었네.
어? 야, 상자 안에 상자? 이거 뭐야, 버려!
나 눈덩이만 몇 개 얻는 거야.
잠깐만, 아! 여기 나무를 캐면 좋다 나무라는 게 있는데요?
아이고.
야, 밑에 상자가 있어! 나무를 캐면 좋다 나무에서. 이거 내 거다. 만지지 마라, 이거 내 거다, 알겠냐?
그딴 거 상관없어. 난 상자만 열 거야.
이거 여기 나무를 캐면 좋다 나무인데 밑에 상자가 있어요. 어? 와, 이거 다이아 삽을 숨겨놨네? 근데 쓰레기야. 응, 나도 받았어? 비켜봐. 어? 아, 일로 오지 마세요. 이거 뺏으면 안 된다. 이거 뺏으면 안 된다, 진짜.
와, 여기 떨어져 있는 거 다 먹어도 되는 건가?
아, 이거 미쳤어! 아, 잠깐만, 이거 너무.
아, 렉 걸려! 아, 거미눈 3개.
여러분, 잠깐만요. 이거. 아, 야.
밸런스 붕괴 아닙니까?
아니, 나 지금 밸런스 붕괴를 이미 찾았거든요, 하나?
그래요? 그럼 말고요.
나무를 캐면 좋다, 나무인데, <laughs> 이것도. <laughs> 미쳤다, 잠깐만. 아, 미쳤다. 미쳤다. 기모띠.
저 꽉 차면 어떻게 해요? 이거 하다가.
꽉 차면은, 뭐, 끝이죠? 눈블럭으로 만들어야 되죠, 그럼 뭐.
나 지금 눈덩이밖에 없어.
씨. 야, 비켜봐. 야, 씨, 미쳤어. 야, 비켜봐. 꺼져, 꺼져.
나?
뭐지? 와! <laughs> 오씨, 잠깐만. 와, 미쳤다. 와.
뭐가 있길래?
우와. 우와, 미쳤다. 와, 나는 이제 눈 안 켜도 되겠다. 잠깐만, 이거 몇 시까지 개냐면요. 자, 1분, 2분 1분 한 30초 정도 남았어요. 이거 5분 30초까지.
님 상구사가 있어요?
저요?
네.
지금 저 시청자들이 이거 밸런스 붕괴 아니냐고 할 정도예요. 상자 안에 니 다 털냐, 뭐.
그래요?
아, 상자, 오씨, 안 털었네. 아, 잠깐만, 저기 아까 상자 있었는데. 아.
그냥 대충 여는 거예요, 아무거나.
야. 아까 먹물이 몇 개를 감점시킨다고 했지?
엄청났죠.
그쵸? 그 먹물을 제가 무효화시킨다고 했잖아요. 저 이제 끝났어요. 일로 오세요.
아니, 한 개만.
아, 알겠어. 그거 내가 이미 털었어.
16개 들어가 있는데, 뭐.
아, 털었는데 일부러 안 꺼낸 거야. 먹물이 그 정도를 한다고 했잖아요. 그쪽 일로 와봐요.
뭐, 요 밑에가 뭐가 있었네?
제가 나무를 캐면 좋다나무가 여기 있었어요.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저 상자 열고 있는 데로 와봐요. 먹물 한번 넣어보세요.
먹물 없는데, 나? 가지 뭐야? 아, 이거 가지가 아니라 먹물이죠?
<laughs> 저 이거는 일단 안 쓰는 걸로 했으니까. 나 미쳤다니까, 지금? 눈이 개 많아요. 저 가면서 캐면, 저기요, 가면서 캐시면 안 돼요.
저 어딨어요? 예, 먼저 캐져 있었던 건 어떻게 해요?
아, 그냥 먹어요. 빨리 와요. 여러분, 오늘 벌칙을 극혐입니다. 저 오늘 벌칙 저번에 여자 스킨 만들고 여자 목소리 했던 거 그거 갑니다. 야, 자, 구매하세요, 여기서.
다이아 모자가,
잠깐, 눈덩어리를 눈으로 바꿔도 되죠, 지금?
아, 그거요?
네, 바꿔야 하지 않아요?
그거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여기 들어가서.
그러니까 알아요, 그거. 바꿀게요.
네, 계속 바꾸십시오. 잠깐만, 이거 멈추세요, 이거.